10조 사위, 처가를 멸망시키다. 10권, 복수의 완결. 한 장, 마계의 진실. 박진우는 처가와의 마지막 대결을 준비하며 그들이 숨겨온 진실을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 과정에서 그는 그들이 자신을 무시하며 내면에 감추었던 여러 가지 사연과 진실들을 발견했다. 이렇게 많은 음모가 있었던 줄은 몰랐어. 그는 그들의 이중성에 충격을 받았다. 과거의 기억들이 그의 머릿속을 스쳐갔다. 그가 처가에 처음 들어갔을 때에 환영받지 못했던 기억들, 언제나 자신을 낮추고 무시하던 모습들이 다시 떠올랐다. 그동안 내가 받았던 모든 고통은 그들의 욕망 때문이었구나. 박진우는 그들의 죄를 고백할 기회를 주기로 결심했다. 나는 너희에게 이 모든 것을 알리고 싶어. 그는 처가의 어두운 비밀을 세상에 드러내기로 결심하며 복수의 이유를 더 확고히 했다. 박진우는 한 편의 기사를 작성하기 시작했다. 제목은 모든 것을 잃은 사위의 복수극 이었다. 그의 진실을 세상에 알리기 위한 준비가 시작된 것이다. 각 문장은 그가 겪었던 고통을 담아내며 독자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도록 힘을 주었다. 그는 처가의 불행한 과거와 그로 인해 자신이 겪었던 괴로움, 그리고 복수의 순간들을 생생하게 표현했다. 두 장, 복수의 성과. 박진우는 복수의 성과를 확인하며 더욱 강해진 자신을 느꼈다. 이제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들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알고 있었다. 이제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어. 그는 처가에 대한 복수에서 얻은 자신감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웠다. 그는 친구들에게도 이야기를 털어놓으며 그들의 응원을 받았다. 너는 혼자가 아니야. 박진우. 친구들은 그의 복수를 지지하며 그에게 필요한 용기를 주었다. 우리 모두 네 편이야. 그들의 격려는 그에게 큰 힘이 되었다. 복수는 나에게 힘을 주었고 나를 변화시켰어. 그는 복수의 과정을 돌아보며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한 여정을 시작했다. 이제는 더 이상 과거의 나로 돌아가지 않아. 박진우는 자신이 원하는 삶을 위해 나아갔다. 이 시점에서 박진우는 자신이 처가에 대한 복수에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고민하기 시작했다. 복수가 끝난 후 느껴지는 허무함과 동시에 다시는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없다는 사실이 그를 괴롭혔다. 복수를 통해 얻은 것이 과연 무엇이었을까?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세 장, 마지막 협상.
복수가 끝난 후 박진우는 처가와의 마지막 협상을 시도했다. 이제 너희도 나와 같은 아픔을 느껴야 해. 그는 그들에게 기회를 주기로 결심했지만 그 기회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 그들을 보며 안타까움을 느꼈다. 그는 처가의 회의실에 들어갔다. 너희의 자존심이 나를 얼마나 아프게 했는지 알겠니? 박진우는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정을 쏟아내기 시작했다. 나는 너희에게 복수하는 것 외에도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싶어. 하지만 처가는 여전히 그를 경멸하며 저항했다. 너는 우리가 원하는 것을 결코 이해할 수 없어. 그들의 냉소적인 반응은 박진우의 마음에 다시 한번 상처를 남겼다. 이제는 과거의 상처를 치유할 시간이다. 하지만 그들은 완강하게 저항했다. 박진우는 더 이상 그들과의 협상에 희망이 없음을 깨닫고 마음속에 결심을 새겼다. 어차피 내가 원하는 것은 너희가 나를 인정하는 것이 아니야. 나 자신을 되찾는 것이지. 4장, 처가의 마지막 순간. 박진우는 처가의 복수를 완성하기 위한 마지막 순간을 준비했다. 너희의 마지막 순간이 다가오고 있어. 그는 처가의 주요 자산과 인맥을 이용하여 그들에게 복수를 감행했다. 이제는 더 이상 도망칠 곳이 없어. 처가는 박진우의 복수를 피할 수 없었다. 그의 복수는 치밀하고 조직적이었다. 그는 그들의 사업을 한 단계씩 무너뜨리며 그들의 자존심을 짓밟았다. 이렇게 끝나버릴 줄이야. 그들은 박진우의 계획에 절망하게 되었다. 이제 너희는 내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될 거야. 그는 그들에게 진정한 절망을 안겨주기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다. 처가의 자산과 인맥이 하나하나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며 그는 깊은 만족감을 느꼈다. 5장, 결정적인 한방. 박진우는 복수의 대미를 장식하기 위한 결정적인 한방을 준비했다. 이제 끝장이다. 그는 처가의 가장 큰 약점을 잡고 그들에게 치명적인 공격을 감행했다. 너희의 자존심을 짓밟아줄게. 그는 그들의 모든 자랑스러운 과거를 낱낱이 폭로하며 그들이 과연 어떤 존재인지 세상에 알렸다. 박진우는 그들에게 복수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게 하기 위해 그들의 비밀을 세상에 드러냈다. 이제는 너희가 감추고 싶었던 모든 것이 밝혀질 시간이야. 그의 말은 처가를 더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었다. 너희가 나를 무시했던 그 모든 순간, 이제는 내가 너희를 무너뜨리는 순간이다. 그는 처가의 모든 비리를 정리하여 신문에 게재하도록 했다. 사람들은 그들의 비극을 공감하며 박진우의 복수에 연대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6장, 회복의 시간. 복수의 대작전이 끝난 후 박진우는 회복의 시간을 가졌다. 이제는 나를 돌아봐야 해. 그는 복수를 통해 얻은 것보다 잃은 것이 많았음을 깨달았다.
행복을 찾기 위해 나를 가꿔야 해. 그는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다. 그는 복수를 위해 희생한 시간과 에너지를 되돌아보며 이제는 자신의 삶에 투자해야겠다고 결심했다. 나는 더 이상 복수에 얽매이지 않을 거야. 박진우는 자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로 했다. 그는 복수의 후유증으로 생긴 심리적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결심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위해 진정한 나를 찾고 싶어. 그는 자신에게 소중한 시간을 주기로 했다. 7장. 상처를 감싸다. 박진우는 처가와의 갈등에서 받은 상처를 감싸기 위해 노력했다. 이제는 내 마음의 평화를 찾아야 해. 그는 자신의 감정을 진정시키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를 했다. 과거는 과거일 뿐 나는 이제 새로운 나로 태어나야 해. 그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재정립하며 진정한 사랑과 이해를 찾기 위해 노력했다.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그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기로 결심했다. 이제는 내 주변 사람들과 함께 성장해야 해. 그는 새로운 인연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며 상처를 치유하기 시작했다. 마지막 장, 영원한 평화. 박진우는 모든 갈등이 해결된 후 드디어 영원한 평화를 찾았다. 이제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갈 수 있어. 그는 과거를 뒤로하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다. 복수는 끝났고 이제는 사랑과 행복이 중요해. 그의 복수는 그에게 강한 힘을 주었고 이제는 그 힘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사용하기로 했다. 이제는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살 거야. 박진우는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며 행복한 미래를 향해 나아갔다.